안녕하십니까. 아유, 녹화하다 잘못돼서 다시 리턴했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에는 보일러 급수펌프 응축탱크 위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름 상당히 문제점이 있다 그럴까요? 조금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펌프의 급수 능력에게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큰 내용입니다. 이게 대부분은 이걸 잘 관심 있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설계하는 사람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현장에서 설치해서 운영하다 보면 보일러 저수위 관계가 많이 문제가 되고, 이 증발량이 많을 때는 펌프 양정이나 유량이 타이트하게 맞으면요 저수위 커버를 못해요. 피크 부하가 걸렸을 때. 우리 옆에 놓으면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말티즈 구름이에요. 16년에 유기견 센터에서 와가지고, 우리 먼저 있던 구름이가 병원에서 링게를 맞다 죽었어요. 16년도에. <clears throat> 집사람이 밤낮으로 울다가 유기견 센터에서 이름이 같다고 그래서 우리가 데려왔는데 입양을 했는데, 지금은 한 1년 전부터 먹는 걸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똥돼지가 돼 있어요. <laughs> 걱정입니다. 이놈도. 자, 보일러 응축수탱크 급수펌프 위치에 대해서 이 부분이 단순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조금 주의해야 되고, 시공 처음 초기 시공할 때는 감독관으로 있게 되면 이런 부분을 잘 참고해야 됩니다. 건축하고도 상의를 해야 되고. 자, 여기에 보일러 같으면 이제 보일러는 이렇게 지면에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응축수탱크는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일단 장비 위치상으로는 참 좋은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보일러 위치는 실내 바닥면 보일러, 탱크 위치는 바닥 아래, 급수펌프는 보일러 측면. 자, 이렇게 됐을 때 보일러 옆에 있을 때 흡입 양정이 길어지면은 이 펌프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급수펌프는 흡입 양정이 없기 때문에 더군다나 급수 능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저수위가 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치는 좋은데 펌프 위치가 아주 요렇게 설비한 데가 제일 최악입니다. 최악. 급수 온도 상승 시 펌프 능력 저하. 흡입 양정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죠. 온도가 올라오는데 70도가 아니라 한 50도 이상만 되면 어렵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급수 펌프로는 웨스코, 입평다단, 횡형다단을 쓰는데 이 보일러 이 웨스코 입형 횡형이 사실은 흡입 양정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횡형다단은 그나마 이게 흡입 양정이 좀 있어요. 근데 입평다단이나 웨스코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런 웨스코 펌프 입평다단을 이렇게 보일러 옆에다 설치하면은 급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운전 한참 할 때 저수위가 걸린다든가 수위가 상당히 부족하다는 현상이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보일러가 피크 부하가 걸릴 때. 예. 그래서 보일러 급수 펌프는 흡입 배관은 짧고 굵게, 보통 토출 반경, 흡입 반경에 보통 한 치수 내지 두 치수가 커야 돼요. 흡입관은 보통. 그리고 펌프 토출관은 펌프 구경보다 한 치수가 커야 된다. 이게 아주 기본인데 현장에 가보면 펌프 구경대로 설비한 데가 거의 90%예요. 좀 어떨 때 보면 좀 답답하죠. 그리고 보호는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응축수 온도가 높아질 때는. 그리고 뭐 여기다 이렇게 보조 펌프를 운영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인라인 펌프, 아주 관류 보일러들. 참 답답해요. 그리고 요 3번은 내용이 여기 내용하고 관계가 없는 것이기에 요거 때문에 여지껏 요 앞전에 설명하다 다시 앞으로 넘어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3번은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관심 갖지 마십시오. 자, 두 번째 타입, 두 번째 보일러 설비는 앞에와 장치 설비는 똑같은데 펌프를 응축수 탱크 옆에다 놓고 미는 저걸로 방향으로 지금 이제 설비를 한 거죠. 요게 가장 표준형입니다. 원래 이것이 가장 표준형입니다. 보일러 시설 운영 관리하는 데는 이거만큼 표준이 없어요. 왜? 일단 응축수가 전부 아래로 떨어지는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응축수가 바인딩 현상, 저항이 걸린다든가 응축수가 회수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응축수가 그라운드 아래로 떨어지면은. 그래서 요 지금 타입, B 타입이 가장 보일러 급수펌프 설치 위치는 가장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급수온도 상승 시 펌프 능력이 저하가 있을 수가 있으나 탱크와 가깝고 압입양정 상태라는 데서 가장 이 시스템이 정상적인 위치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흡입 배관은 짧고 굵게, 보호는 불필요. 역시 펌프 흡입관의 반경은 온도가 있는 유체에서는 펌프 흡입 반경의 1배 내지 2배 사이즈로 접목을 하고, 토출 반경은 펌프 반경의 한 치수 위로 시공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C타입. 요거는 뭐냐면 대부분 이 타입이 많죠. 우리가 보일러실 가보면 그라운드의 지면에 펌프와 보일러를 탱크와 보일러를 같은 레벨에다 설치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도 역시 feed water pump, 급수 펌프를 보일러 옆에다 이렇게 설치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왕이면 이거보다는 이 뒤쪽으로 응축 탱크 쪽으로 해서 이 이평다단이나 wainscot 펌프는요 흡입 양정이 없고 토출 양정만 있다 보니까 이 가능하면은 응축 탱크 가까이 붙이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이제 뭐 관류 보일러들은 이게 이제 안 되다 보니까 그 만드는 그 형태가 뭐 그렇게 해서 그러는데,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겁니다. 위 그림 A 상태와 유사하나 흡입 양정이 없어 A 상태보다는 이게 지금 C 상태가 좋다는 얘기고, 이거 역시 펌프에 가까워, 펌프가 탱크와 가까워 응축수가 높아지면 양정이 약해진다 했는데, 펌프가 탱크와 가깝다는 게 아니고 보일러와 가까워서 급수 펌프가 탱크와 응축수 탱크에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 그림에서는 보일러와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양정이 약해진다. 유량이 떨어지고, 역시 요전에 설명했듯이 배관 반경은 굵고 짧게. 그 다음 CD 타입입니다. 요거는 뭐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런 그 그라운드 쪽에다 이제 이 보일러와 응축수 탱크를 갖다 이렇게 설치하는데, 지금 요 feed water 급수 펌프를 응축수 탱크 가깝게, 요게 가장 표준이죠. 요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뭐 건축상에서 이걸 지하에다 못 넣었을 때는 급수 펌프를 응축수 탱크 옆에서 펌핑을 해서 보일러를 급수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현실적으로 맞는 방법입니다. 상기 그림 B의 상태와 비슷한 부분이나 동일 보일러와 동일 선상에서 시스템으로는 표준에 가깝다고 할 수 있으나 응축수 회수 설비를 설비에 걸맞지 못할 시에는 에너지 손실과 배관 설비의 수명을 단축하는 기능 저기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다. 글씨가 잘 안 보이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그라운드에 같은 높이에다 두면은 이 응축수 배관이 보통 바닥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바닥으로 와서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하다 보니까 이 응축수 라인이 다 물이 고여 있어서 부식이 빨리 일어나죠. 그래서 배관 손상이 쉽게 일어나고 응축수 그 저항, 마찰 저항이 커지지 그래서 바인딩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거, 부하 설비가 응축수가 잘 배출이 안 되다 보면 그 효과, 공조기든 뭐 열 설비든 뭐 급탕이든 응축수 탱크든 아니 급탕이든 난방이든 이런 설비, 공조 설비에서 응축수 배출이 잘 안 되면은 열 효율이 잘 안 나죠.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는 것도 그나마 아래로 설치하는 게 가장, 요 장치에서 이 보일러 지면보다 아래로 설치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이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죠. 두 번째로 괜찮은 방법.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응축수 탱크와 설비의 위치는 정확하게 맞았는데 보일러 급수펌프 위치가 보일러 옆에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급수 능력이 떨어지죠. 온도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일부 관리 보일러 회사들이 이렇게 인라인 펌프를 응축수 탱크 앞에다 보조 펌프로 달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더라고요. 저수위가 이제 자주 안 걸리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이 배관상에서만 부족한, 그러니까 그 흡입 양정이 떨어지는 거를 이 인라인 펌프로 보충해 가지고 하는 거죠. 건축에서 사전에 터파기가 실행됐을 때 그림같이 보일러 연기 발생되는 급수 능력 부정현상을 임시 방편으로 그림같이 설명하는 참 어리석은 시공이 아닌가 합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전에 건축과 협의해서 급수펌프를 응축탱크와 같은 위치에 설치하면 금상첨화가 되며 기계설비 설계도 또 중요한 사안이지만 감리를 하는 사람의 눈과 시공자의 능력이 부족한 일로서 발생되는 결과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설계도 잘해야 되고 건축과 협의해서 설비가, 그 다음에 감리가 또 이렇게 이런 어떤 능력이 있으면 되는데 이런 판단 능력이 없으면 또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 놓고서 이제 이런 어떤 문제점을 만드는 건데, 그래서 감리는 경험이 많아야 됩니다. 설계 경험도 있고 현장 경험도 많은 사람이 감리를 내야지 그냥 뭐 아무나 갖다 감리시켜가지고 이런 문제 만드는 현장을 참 많이 봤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파생되는 부하설비의 문제점이 엄청 많아요. 전 진짜 많이 봤습니다. 앞으로 제가 여기다 그런 문제가 있는 설비들을 쭉 올려주겠지만은 진짜 경험이 있고 실력도 있어야 됩니다. 자, 템스크 ENG는 특허증이 나오는데 이 특허는 응축수 탱크 탈기 장치입니다. 뭐냐면 재증발증기, 응축수 탱크에서 스팀이 아니라 재증발증기가 외부로 나가서 손실되는 거죠. 연 에너지의 10에서 15%에 해당하는데 그거를 회수하는 장치를 특허를 낸 사항입니다. 그리고 템스크 ENG와 뭐 설비 협업, 뭐 세관이라든가 뭐 보일러를 설치한다든가 뭐 열 설비를 설치한다든가 배관을 한다든가 이렇게 저희와 그런 공사 관계를 나누면은 저희 템스크는 거기에 대한 열 설비에 대한 에너지 진단이라든가 컨설팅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기업을 운영하고 직원을 데리고 있다 보니 뭐 그냥 할 수는 없고 어떤 협업 관계가 이어진다면 제가 다 무료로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껏 그 보일러 응축수 탱크의 위치와 급수펌프의 위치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나마 여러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물론 제가 하는 얘기가 절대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에 가깝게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화력지원 최재선입니다. 유튜브 채널 화력지원 최재선을 검색해서 오시면은 제가 지금 계속 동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제가 전에는 그 다음에서 카페를 하고 다음 블로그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없어졌고, 그래서 거기서 자료를 받아서 네이버에 올렸는데, 네이버 자료를 일부 올리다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차라리 유튜브로 해서 여러분과 만나는 게 보다 효과적이지 않을까, 내용 전달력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네이버에 그 블로그 운영은 안 하고 동영상으로 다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이 점 널리 참고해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